Take로 20문장 만들기 17번째 문장입니다. Take care, 건강히 잘 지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의미를 확장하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국어로 말하면 영어로 말해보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건강히 잘 지내, take care. 건강히 잘 지내. 건강히 잘 지내. 다음에 널 보자. See you next. 건강히 잘 지내. 다음에 보자. 건강히 잘 지내. 다음에 보자. 문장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원어민 음성을 듣고 따라하세요.
Take care. See you next.
Take care를 연음할 때 care에 R이 있으니까 혀 중간에 힘을 주고 R 라고 발음하면 소리가 길게 늘어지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Take care. C는 입을 양옆으로 살짝 당기고 C. 이때 턱을 아래로 살짝 당기면서 C. Take care. See you next. 다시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Take care. See you next. Take care. See you next.
문장을 듣고 속도와 발음을 살려서 말할 수 있는지 체크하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Take care. See you next. Take care. See you next.